편집하는데 씨 이어폰 꽂고 해야겠네.
왜요?
아니 씨, 아우 진짜.
팔십이.
아버지 오신대 근데?
응, 차 바꿔 타고 가야 되니까.
누구 차 타고 가셨는데?
내 차.
음.
난 아빠 차 운전 안 하거든.
해봐.
싫어.
헬스하는 칼기통인데?
안 해도 돼.
명준 차에 막 그렇게 미련이 없어서. 아씨 아무튼. 아 진짜. 하... 신호가 계속 안 나와서 뜯어서 확인해 보니까 짜잔, 뒤에가 다 탔어요 지금. 하... 이거 어떻게 하냐. 다음 화면을 보고 릴레이 조립해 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아 진짜 복잡스럽게 해놨네 진짜로. 아 다시 뜯어야 돼. 씨. 아 진짜로 씨. 자, 일단은 다 표기가 됐어요. 씨, 이렇게 해놔야 다른 사람들이 정비하더라도 뭘 보고 확인할 거 아니야. 어느 선이 뭐고 어느 선이 뭐고 표시를 해놔야 되는 거야. 전선에도 넘버링도 안 돼 있고 씨. 아무튼 이제 끝났고 저 리모컨 수신부만 새로 오면 끝나겠구만. 아, 하, 고장난 걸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.
오케이, 됐다. 씨, 다 올라간 거야?
올라갔다. 다 올라간지는 모르겠고 올라갔다.
씨.
에어가 좀 보는 수도 있지.
어.
레벨이 올라가네.
레벨 올렸고,
오, 멋있어. 오, 멋있어. 뭐야, 조향이야?
예.
조향이 되는 거야 지금?
어, 됐다. 아, 마이너스 반대로 해야겠다. 센서 정렬이 이상한데? 센서 정렬이 안 돼.
왜 저건 인식이 안 되냐? 도면이랑 반대로 돼 있는 것 같은데. 아씨, 짜증나 죽을 것 같네? 진짜 도면이랑 반대인가? 에이씨, 도면이랑 반대인 것 같다 아무래도. 꺾였지? 센터 안 맞지?
네, 안 맞아요.
이거 이제 펴주면 되겠다. 저거는 반대로 돼 있어서 작동이 안 되는 게 맞았고. 아이, 도면도 믿을 게 못 돼, 이씨. 될 것 같다.
저 위로.
불빛 들어와 아직도?
네, 들어오는데?
잠깐만요. 바로 뽑아 걸려고 했네.
이렇게 맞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박혀있다 하네.
요거, 여기 두 번째 거 있잖아.
응.
여기서 두 번째 거, 또, 그, 이것도 샌다, 기름. 어, 그것도 뚝뚝.
아, 아, 드디어 리모컨 수신부 와가지고 교체를 진행했습니다.
그 주사가.
교체를 진행했으니까, 아, 근데 이게, 이게 위탁받으면은, 위탁받아서 작업을 하면은 뭔가 불편한 한 점이 좀 많아요. 이게 자재가 왔으면은 금방금방 끝날 부분인데 자재도 제때 안 와, 안 와가지고 지금 작업하고 있던 것도 밖으로 빼가지고 지금 이 추운 날 밖에서 작업하게 생겼어요 지금. 아이. 이게 이제 앤더슨 커넥터라 부르는데, 요, 요, 요. 이거는 밑에 보면은 단자 표시가 다 있어요. 뭐 플러스든 마이너스든. 플러스가 여기, 마이너스가 여기. 오케이. 두 개 정상 작동되고, 원래라면 뭐 차주가 요청한 대로 뭐 작업을 해야 되는데 리모컨 만드는 업체에서 요청사항 깡그리 무시하고 이 옛날 세팅된 거 그냥 그대로 들고 왔더라고요. 하... 진짜 작업을 뭐 어떻게 하자는 건지. 문제가 있네, 문제가 있어. 보자. 이게 중앙이 맞는 것 같고, 어, 센터링 맞고, 이거 약간 옮겨야겠다. 이것도 벌려져 있었고, 센서 거리 다 안 맞아? 씨. 어떻게 맞는 건지도 모르겠다. 에이. 끝났어요. 끝났어. 이제 내일 차주 오고, 차주분 오시고 작동 한 번 더 해보고 차를 전달드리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 power pack 이제 얘는 이상이 없는데 저 컨트롤 밸브가 문제가 있어. 이제 그건 오면 이야기해야지. 아무튼 얘도 이제 안 움직이게 다 고정을 해놨고, 전기선도 이것도 뭐 정비하려면은 뭐 케이블 타임 다 뜯어가지고 이제 이 종이 적힌 걸 이제 확인을 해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맨 처음에 왔을 때보다는 정비성이 편할 거예요. 민기 다 됐다.
다 했어?
아, 아니 다시는 안 해.
잘했으면서 뭐.
아, 안 할 거예요. 안 해. 아,
그래갖고 네 실력이 쌓아졌는데.
아, 뭔 실력이 쌓아져요. 그냥 노가다 한 거지. 아이, 다시 먹기 싫어. 드디어 차주분이 오셨습니다. 아, 진짜 애 많이 먹었어요.
아이고, 고생하셨네.
그리고 일단은 연결하시면은 한번 확인 좀 다시 해봐야 돼요.
네. 그리고 내가 해보.
그리고 저희 집 아니더라도 다음에 어디 가서 정비할 수 있게 여기 딱 이게 이제 정비하실 때는 케이블 타이 다 뜯으면 되거든요.
네. 네. 네.
뜯어서 종이 테이프 보이죠?
네.
각 역할 하는 거 다 적어놨어요.
아, 예.
다음에 정비하시더라도 굳이 여기 아니더라도 딴 데 가서 좀 또 이렇게 적어놨으면 할 수 있을 거예요.
어. 어.
그리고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저희도 이제 배터리 물려가지고 한번 조향을 좀 해봤거든요.
네.
여기 밸브가 간혹 가다가 탕 하고 걸려요.
네.
그러니까 리모컨 조작하다 보면은 압이 걸리는 순간이 있는데 그때 이거 밸브 컨트롤 밸브 건들면 그때 또 작동이 되거든요.
네.
바꾸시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여기 컨트롤 밸브 하나 있어요. 유압.
유압 컨트롤 밸브요?
네, 그냥 일 대일로 그냥 교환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.
아, 그거를 버려야 된다.
예, 만약에 작동하시다가 딱 걸리는 느낌 나시면은 분명 리모컨 조작했는데 안 돼.
네. 네.
그러면 꾹 누르고 있다가 조향 쪽 한쪽 꾹 누르고 있다가 이걸 하나 당기던가 밀던가 하면은 얘가 움직이거든요. 그때 제가 봤을 땐 지금 유압도 조금씩 새요.
네, 여기, 여기 새더라고.
음, 그래가지고 저거 말통에다가 한 오 리터? 오 리터 더 넣어주고, 아무튼 나머지 bolster도 다, 다, 다 되고 조향도 되고 리프팅이랑 다 하긴 했고.
응. 네.
네.
그, 저기는, 이거는 같아요?
그 사장님이 이게 제 에이에스를 좀 추가해서 해달라 그랬는데 사장님이 쓰던 거 그대로 하면 되고, 이따가 이제 연결하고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.
네. 네. 네.
몇 번이 몇 번인지.
그래.
일단 연결 한 번만 해주세요. 네.